빠르게 변화되는 세태 속에 우리 사회 여러 현상을 핵심 트렌드만 분석해 손쉽게 전하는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남북을 둘러싼 국제적 정세와 한반도 평화를 위한 행복한 동행. 더 신비롭고 흥미로운 기상천외한 세상의 모든 날씨 이야기까지. 함께하는 세상 오늘은 좀 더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와 함께 노동자들의 최저생계비를 보장하는 최저임금도 달라지고요. 군의 병장 월급도 인상이 됐고요. 상속세 개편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자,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코너에서는 올해 각 분야에서 어떠한 것들이 달라지는지 짚어보죠. 최요한 시사평론가 연결돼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자, 먼저 2025년 푸른뱀의 해 을사년이라고 부르는데 이 의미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을은 나무의 기운을 의미하고요. 푸른색을 상징합니다. 사는 그 말 그대로 뱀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2025년 푸른 뱀의 해라고 불리는데, 뱀은 동양에서 강한 직관력과 지혜를 상징하는 동물이고, 서양 신화에서는 논리의 신, 치유의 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부디 2025년에 우리 광주 카톨릭 평화방송을 들으신 우리 청취자 여러분, 나무의 기운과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는 푸른색이 담겨있는 을사년, 새로운 성장을 도모하고 새로 시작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을사년이 옛날 1905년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당한 을사늑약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을씨년스럽다는 말이 생겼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2025년 을씨년스럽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올해 새해부터 바뀌는 걸 한번 짚어볼까요? 먼저 최저시급부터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노동자의 최저 시급, 생계비를 보장하는 최저임금 2020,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9,860원이었고 170원 오른 10,030원입니다. 최저임금은 노동자 한 명 이상의 모든 사업과 사업장과 근로기준법상 근로자, 정규직, 비정규직, 파트타임, 아르바이트, 청소년 근로자, 외국인 근로자 모두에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10,030원으로 계산했을 때 주 40시간, 월 209시간 근무 기준으로 월급으로 환산하면 209만 6,270원이 됩니다. 예, 이걸로 한 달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네.
출산 장려를 위한 육아휴직 급여도 최대 월 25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첫 3개월 동안 통상임금 100% 월 최대 250만 원, 4에서 6개월은 최대 200만 원, 그리고 7개월 이후는 최대 160만 원이 지급된다라고 합니다. 배우자 출산 휴가도 10일에서 20일로 확대되고 청구 기간도 출산 후 90일 이내에서 120일 이내로 확대되는데 육아휴직급여 관련돼서도 여러 가지 변화가 있으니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 인터넷 통해 가지고 더 자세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병장의 봉급 인상이나 뭐 상속세 개편에 따른 변화도 크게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병장 봉급이 지금 1인당 월 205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아, 굉장히 올랐네요.
예, 예.
<laughs> 네.
아저씨들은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기존 165만 원 대비 24% 올랐는데 이건 병장 기준 월급의 150만 원에 저녁 때 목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병사가 적금한 만큼 정부가 적립금을 지원해주는 내일 준비 지원금 55만 원이 합쳐져서 205만 원이 되는 겁니다. 또 25년 만에 상속세 개편이 되었고 최고세율이 30억 원 초과 시 50%에서 10억 원 초과 시 40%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상속세를 이만큼 받았으면 받는 사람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녀공제 1인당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대폭 인상되고요. 구급공무원 시험이 국어, 영어 과목 출제 방식을 암기하는 위주에서 현장 직무 중심으로 바뀐다. 이런 얘기가 있고 국가장학금 수혜 학생도 전국 대학생의 75% 수준인 150만 명으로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예금자 보호 한도도 오르고요. 또 실손보험 청구가 전산화한다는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그렇습니다. 10월부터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를 확대 시행해서 전국 7만 개의 의원과 2만 5천여 곳의 약국을 대상으로 창구 방문이나 복잡한 서류 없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게 되었고요. 법인 계좌에도 오픈뱅킹이 적용되면서 법인 계좌도 하나의 은행에서 통합조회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중도상환 수수료가 낮아집니다. 1월부터 적용되고요. 그동안 자금 운용 차질에 따른 기회비용이니 대출 관련 행정비용, 모집비용, 실비용 외에 다른 비용이 막 부과가 됐었거든요. 이게 다 금지가 돼요. 그래서 중도상환 수수료가 낮아지고요.
네.
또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는 비트코인 관련돼서 관심 많으신데 디지털 자산 보호 재단이 이 업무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재단은 영업을 종료하는 가상자산 사업자로부터 이 이용자들의 자산을 이전받아서 보관하고 관리하고 이를 이용자들에게 반환하는 업무를 담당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이제 가상자산이 금융의 이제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아도 될 것 같고요.
금융회사 예금을 하는 경우 보호받을 수 있는 예금액 현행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거 24년 만에 상향이에요.
네.
1월 예보법 개정 공포 후 1년 이내 시행된다라고 하고요. 착오송금, 돈을 잘못 보냈을 때 착오송금 반환 지원 대상 금액도 5천만 원에서 1억 원 이하까지 확대하고 또 신속한 반환 지원을 위해 수취인, 돈 잘못 받은 사람의 자진 반환 요구 기간을 3주에서 2주로 단축한다라고 합니다.
네. 네. 자, 요즘 또 핫한 관심사가 바로 청소년들의 인스타그램 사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 부분도 달라진다면서요.
이 인스타그램 회사가 메타라고 하는데 이미 작년 11월 달에 10대 전용 계정을 1월 달에 한국 등 전 세계 국가에 확대 출시한다고 발표를 했었어요.
예.
이미 그 선제적으로 미국, 캐나다, 호주, 영국 등 4개 국가에서는 10대 계정을 이미 출시한 바 있고요. 10대 전용 계정은 청소년에게 민감한 콘텐츠 노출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또 부모 감독 툴을 통해서 밤 10시부터 아침 7시 사이에 자녀들의 스마트폰 사용을 제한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발달 정도를 고려해서 14세에서 15세 하나, 15세에서 16세 각각 달리 적용하는데 14, 15세는 비공개 계정으로 부모가 감독 툴을 통해 기능을 풀어야만 사용이 가능하고 15, 16세는 본인들이 계정을 풀 수가 있는데 청소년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메시지 내용까지는 알 수 없죠. DM으로 많이 오지 않습니까? 그 DM에 누구와 메시지를 주고받는지는 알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인스타그램의 이런 변화가 SNS 시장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 향후 인스타그램 시장 점유율이 하락될 가능성이 있지 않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올해부터 우리 고등학생들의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골라듣는 이른바 고교학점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지 않습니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 이 고교 학점제라는 것이요, 지금 전통적으로 학교에서 뭐 다 이렇게 과목 정해주고 거기에 따라서 다 듣기 싫어도 막 들어야 되는 막 이런 거였는데, 그렇죠.
그렇죠. 야간 자율학습까지요. <laughs> 예.
이제는 기초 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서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서 학점을 취득하거나 누적해서 졸업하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이게 말이 많았었는데 전면 시행 시기를. 근데 이게 이제 올해부터 실시한다라고 합니다. 왜 고교 학점제를 진행하느냐? 이제 시대가 달라졌다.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 무슨 뭐 학교에서 가르치는 이 자체가 뭐 19세기 교실에서 뭐 20세기 선생이 21세기 아이들을 가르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잖아요. 이제 아이들이 개인의 자율성과 결정권을 존중해서 자신의 진로, 그리고 자신의 적성에 맞춰서 자기 주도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교육제도가 바뀌어가는 겁니다.
네.
4차 산업혁명 도래하는데 엉뚱한 공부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지만 어쨌든 자기가 자기 적성과 진로를 찾아서 먼저 선제적으로 공부한다. 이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변화다.
예.
우리 학부모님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고교학점제가 물론 취지는 굉장히 좋습니다만 대학 입시는 근본적으로 바뀌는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이 참 이게 미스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자, 이번에 뭐 생활 부문도 알아볼까요? 특히 자동차 부문에서 바뀌는 부분이 있죠?
이게 이제 작년 12월부터 5인승 이상 차량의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됐습니다. 혹시 5인승 이상의 차량을 운전하시는데 소화기 비치 안 돼 있으면 안 돼요. 소화기 비치되어야 합니다.
네.
12월 1일 이후부터 제작 수입 판매되거나 중고 거래된 차량이 적용이 됩니다. 자동차 정기검사 시 소화기 비치 여부 확인하니까 또 인증받은 소화기만 사용해야 되니까 한 번씩 확인하시고요. 전기차와 수소차 등 친환경 차량의 고속도로 통행료 감면 혜택이 현행 50%에서 40% 줄어들었어요. 통행료 감면 혜택이 매년 10%, 10포인트씩 줄어들어서 2027년에 20%가 된답니다. 이유는 전기차와 수소차가 앞으로 경향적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4월부터는 서울시에서 4등급 차량의 사대문 안 진입을 제한합니다.
예.
배출가스 4등급 자동차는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내 차가 그 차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이제 서울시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른 광역지자체도 확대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광주광역시는 어떻게 되나 좀 한 번씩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개별 소비세 감면 혜택도 좀 줄어든다라고 하고, 경차 취등록세 최대 면제 금액이 현행 75만 원에서 40만 원 낮아지고 사실상 1,000만 원 이하 경차를 구매해 면제받을 수 있는 수준인데 지금 경차라도 다 1,000만 원 이상이거든요.
네. 예.
여기 좀 부담이 좀 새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예. 자, 앞서서 병장 월급과 관련해서도 언급을 해 주셨습니다만 올해 뭐 병역제 제도도 바뀌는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20세 병역 판정 검사 후 입영 판정 검사 없는 입영제도라는 것을 시범 실시한다는데, 쉽게 말씀드려서 일단 뭐 19살이나 뭐 이렇게 그 병역 판정 받고 나중에 또 다시 입대할 때 또 판정 받잖아요.
두 번 하는 거죠.
그렇게 두 번 하는 거죠.
예. 판정검사 또 입대 후에.
하지 않고 20살에 딱 병역 판정 받고 희망 월일과 함께 그냥 바로 선택해서 입영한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그동안 병역 기피나 감면을 목적으로 신체를 손상하거나 속임수를 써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보충역이나 전시근로역에 편입됐거든요. 그거 제외됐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병역 기피는 성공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보다는 이제는 좀 징병제에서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건 좀 더 논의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예. 예.
여군 예비역 중 희망한 사람이 이제 비상근 예비군으로 선발된 사람에 한해서 병력동원 소집 지정했던 것을 이제 확대 지정한다라고 합니다. 여군 예비역들의 훈련도 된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많이 바뀌어지는 것은 병무청 누리집에 가보시면 달라진 제도들이 있으니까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평론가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요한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